생전 예수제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과거로부터 현재까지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나도 모르는 의식 중에 죄를 짓기도 하고 또 알고도 죄를 짓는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죽기 전에 참회하는 마음으로 자기가 살아온 날들을 반성하고 되돌아보고 앞으로 살 날들을 되짚어보면서 참회, 감사, 발원, 이것을 기도를 통해서 우리 삶이 더 윤택하고 더 밝아지고 맑아지고 깨끗해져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고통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만 그 고통을 최소한으로 만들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행복한 삶을 살자, 그런 의미로 우리가 참회 발원하는 거예요.
그 말만 해주라. 눈물이 많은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일제반중에 일미진주 암세방.
금강 어도. 자, 방향을 병풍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여의식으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개 생사의 멀공한 감옥이여 낳고 죽어 윤회를 거듭함이 예로부터 오늘날까지 이르러 그칠 줄.
소천망위 증조부 청주호인 한성가병가
남원 시장님 최경시 북이소천 망원부전주인 최용호 영가 경기 안양시 만안구 병목안로 130번 길 120 양지캐슬 403호 거주.
이저용철복에 이진아복에 용진이지.
삼백사우거주 행유제자경인생 김정한 소천망 중조부의 현풍박세 영가 선망 증종모 부지명의 영가 선망조부 현풍박세 주기영가 곽진발복이 선망 김용덕영가 선망 최기철영가 선망 규용영가 내지 선망 허박정여영가.
병문시영가 선원부경주후행 김만식영가.
천망 선망 조상님 강유로 열멸 영가.
49일 생전예수 조상특별합동 천도재 회향기도 특별 설판한 제자 설판한 제자 동참 제자 등 각각 상품 상생지대 밥을 오래 시바 오래.
앞산도 척척하고 뒷산도 척이 어데라고 영생을 통호한들 통호할 줄을 아느니가 알면 천하를 죄다 외고 하고 다닌들 어느 곳에서 만나보려 인정하고 야속한 사람아. 아, 이.
예, 반갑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도 받고 기도할 수 있어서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우리 스님한테만 가수 있어지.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올배 양쪽을 이쪽에서 전부 다 잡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세요.
비밀망자 넋이 가려 누구나 그새 죽어 넋이 되야 멀고 먼 황천길.
사월에 한밤중에
한밤중에 바람을 바라라 바라라 바라라.
등가질세 준도가.
왕생극 나가십시오.
왕생극락하십시오. 세 번. 왕생극락하십시오.
왕생극 나가십시오.
왕생극락하십시오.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우리 스님 제일로 건강하게 해주시고, 우리 스님 제일 건강하게 해주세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스님.
저래서는 들지 마. 팔이야 들게.
수고하셨어요.
팔이야 들게요.
돈? 아, 세우는 거 없어. 다 세웠잖아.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성도암은 이제 중간에 중창불사가 된 건 한 80년 전 스님이 평생 사시면서 중창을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26년 전에 와서 대웅전을 짓고 삼성각을 짓고 해서 다시 또 이 중창불사를 했는데, 성도암은 공사를 하다 보면 아주 오래된 기와장들이 나와요. 하얀 기와, 검정 기와, 경관이 앞이 수려하고 좋잖아요. 아주 시원하고. 그래서 옛날부터 100년 전, 200년 전부터 아마 암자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사료되고 있어요.
보살님, 거사님들에게 하고 싶은 한마디가.
우리 절은 불자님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이 많지 않은 그 소수 불자님들이 신심이 좋아서 지금 요 뭐 이런 재물 같은 걸 다 본인들이 스스로 십시일반으로 지금 봐봐, 이렇게 기도 끝나는데 배고픈데도 고맙고 감사한 일이지. 그런 면에서 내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보살님들 너무나 신심이 좋아서 스님이 늘 기쁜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어요.